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NFT입니다. NFT. 아이고, NFT 안 하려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NFT 이야기를 하면 생각보다 뭐 지식층이 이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도. 하지만 NFT 이야기를 왜 해야 되느냐면, 이제 NFT가 출시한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파이코인 NFT가 출시한다 이렇게 하고 뜨기도 하고, 실제적으로 뭐 파이 코어팀 비슷하게 아이디 쓰면서 실제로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니콜라스 형님 그 영상 좀 따갖고 니콜라스 형님하고 전혀 안 닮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니콜라스 그거 사모님하고도 전혀 안 닮았고, 그 다음에 우리 파이 그 로고 있죠, 로고. 그거로도 해가지고 NFT 만들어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뜻 보면 진짜 우리 파이에서 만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또 좀 들어가고, 아, 우리 재단에서 만든 것 같지는 않는데 약간 연결된 사람이 만든 것 같아. 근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럼 살만하나 살만하지 않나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고, 아, 그래도 사놓는 게 좋지 않을까? 예를 들어 뭐 1, 2만원 밖에 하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 5만원 밑에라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파이코인 NFT 출시 이래가지고 연간 거의 되어 있는 것처럼, 재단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팔고 있어요. 절대로 사면 안 됩니다. 나중에 그 10원짜리 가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NFT가 어떤 NFT가 돈이 되고 어떤 NFT가 돈이 되지 않는 거를 잘 알아야 돼요. 실제로 있잖아요. NFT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가상화폐가 나오고 이제 가상화폐가 디지털 세계로 넘어가니까 NFT가 중요한 걸 알게 돼가지고 그쪽 전문가들이 이제 NFT 시장을 뛰어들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으로 NFT 시장을 만들고 선도하는 그 사이트도 있잖아요. 오픈시가 그래요. 거기 가면 NFT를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건 그 NFT를 거의 만들 수도 있어요, 자기가. 그렇게 좀 잘 알려진 사이트가 오픈시 사이트죠. 그냥 뭐냐면 NFT가 다 처음에 돈이 되는 줄 알고 NFT 전문가들도 있잖아요. 그냥 NFT를 초반에 다 샀대요. NFT는 너무 무조건 돈이 된다. NFT 사자 말자 다 없어지는 거야. 뭐 NFT 누가 만들었다면 NFT가 싹 없어지고, NFT 누가 <laughs> 만들었다 그러면 NFT 싹 다 없어지고, 왜? 다 오를 거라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가격의 차이점만 조금 있을 뿐이지 실제로 다 거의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NFT 전문가들도 뭐 무분별하게 샀죠. 그러다가 나중에 서서히 이제 NFT 이야기 나온 지가 이제 슬슬 한 6개월 이상 접어들잖아요. 실제로 나오기 시작한 지는 한 1년 전쯤에 말이 나왔지만 이슈되고 이렇게 말이 많아진 시점은 한 6개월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쯤 오니까 NFT 그 가격이라든지 상품 가치가 이제 판결을 나는 거죠. NFT 전문가가 샀던 것들도 지금 한 99점, 아니다, 99점 넘은 내가 많이 쳤나? 거의 90%가 다 똥값대하고 휴지 조각 됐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NFT 전문가가 저번에 뭐 프로그램에 나왔습니다. 언론 방송에 나와서 한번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그 방송을 옛날에 봤었습니다. 옛날에 봤는데, 몇 달 전에 봤는데, NFT 이야기 해줄 때 이야기 하려고 하다가 말 안 했지만, 자기도 몰랐다. 이제와 NFT 공부를 다시 해가지고 더욱더 NFT 전문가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NFT 전문가들도 이렇게 NFT 시장을 제대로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NFT 이야기 중에 그러면 파이지 뭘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최근에 내가 말했던 더 마르스 펫 요즘 내가 산다고 뭐 난리 법석을 떨고 있잖아요. 쭉 사가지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 저는 더 마르스 펫 놓는다고 했을 때 바로 사야 된다고 하는 걸 알았지만 그게 제가 이제 잠수 타고 안 좋은 일과 겹쳐가지고 제가 그 정보가 약했기 때문에 못했고, 그 다음에 돌아오자말자 바로 펫 산다고 얼쩡 준비해가지고 펫 사지 않습니까? 펫 살라고 엄청 노력하지 않습니까? 결국 마르스 펫 샀고요. 쉽게 말해서 마르스 펫도 무조건 값 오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르스 하기 전에 그냥 더 마르스에서 자체 그 캐릭터도 NFT 했잖아요. 캐릭터 NFT 했잖아요. 그것도 역시 값 엄청 오릅니다. 왜 오르냐면 오를 수밖에 없는 거는 그 실체가 있어야 돼요. 실체가 있는 건 다 오릅니다. 우리 파이코인이 만약에 NFT를 출시한다. 무조건 오릅니다. 우리 파이 재단에서 만약 NFT가 나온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더 마르스 저리 가야 됩니다. 더 마르스 저 뒤에 숨어 있어야 돼요. 저 뒤에 숨어 있어야 됩니다. 진짜 더 마르스 저 100m나 1km 뒤에서 숨어 있어야 돼요. 파이코인이 만약에 NFT 나온다면 무조건 달러 돈을 빌리든 뭐 영끌을 해도 무조건 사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오릅니다. 왜 그러냐면 인지도와 실체가 있는 NFT는 무조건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외적으로 하나가 있는데 처음에 그 NFT 만든 게 지금 수십억 가는 NFT가 있잖아요. 뭐 크립토펑크라 이래가지고 사람 모양을 우리 뭐 이렇게 뭐 그래픽도 개 뭐 갖고 있잖아요. 개 뭐 요가 만드니까 그래픽 모양도 말도 안 되는 그래픽 픽셀이 다 찌개지는 거 있잖아요. 얼굴 모양. 그게 수십억 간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걔는 실체보다는 초반에 타이틀이 큰 겁니다. 최초 타이틀이 크죠. 걔는 최초 타이틀을 먹은 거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실체가 있는 것들만 뜨는 거예요. 예를 들어 NFT를 말해줄게. 그러니까 실체라는 뜻은 뭐냐면, 예를 들어 제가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NFT를 하나 만들어 보겠다. 예를 들어 pi TV NFT를 하나 만들어 보겠다. 만들었어요. 친구 동호회 만들어갖고 술 한잔 먹어가면서 뭐 예를 들어 소주 옆에다가 파이 하면서 하나 만들고, 예를 들어 사진 찍어서 만들고, 그 다음 녹음한 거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다 칠게요. 이런 것들은 쉽게 말해서 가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것들이 가치가 있으려면 어떤 게 가치가 생기느냐면, 동호회가 아주 이렇게 예를 들어 수십억 있는 재단이 많았다. 예를 들어 내가 만들었는데 나의 동호회들이 기본 재산이 60억, 100억 이상 있는 친구들로만 한 60명 정도 모아서 그 재단을 만들었다. 그러면 가치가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면 그 자체의 백 정도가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NFT가 실체가 있고 그 규모가 있는 곳에서 만약에 도와준다. 예를 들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림도 많이, 그림이 NFT가 잘 되려면 그 그림에 있는 백이 있는 그 다 같이 그 그림을 인정해주는 재단 자체가 파워가 있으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뒤에 밑바탕도 없고 뒷백이 없는 데서 NFT 만드는 전부 다 휴지 조각입니다. 그래서 5분에 만든 파이코인 재단하고 전혀 상관없는 애가 NFT 만들었고, 나 니콜라스 형 거 만들었어, 나 니콜라스 마누라 거 만들었어, 이거 전혀 가치 없는 10원짜리도 가치도 없어요. 그런 거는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또 NFT 같은 경우 뭐냐면, 예를 들어 가수가 있어요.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어요. 노래 잘하는 가수가 있어요. 호감도도 좋고 좋은 가수가 있습니다. 이 가수가 노래도 너무 잘 부르고 자기 노래를 NFT화 만들었어요. 그럼 그 좋은 곡 노래를 NFT를 만드는데 너무 갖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 사놓을만 하죠. 왜 그래요? 그 정도 일단 가치가 있어요. 실물과 연결된 NFT니까. 그런데 이것도 약간 불안할 수 있어요. 실물과 연결됐다고 다 뜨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그 가수가 예를 들어 뭐 성폭행 해가지고 교도소 들어갔다. 그럼 가치가 어찌 되는지 아세요? 개똥값 되는 겁니다. 그러게 되면. 그럼 위험 부담이 있는 NFT라는 거죠. 위험 부담이 있는 NFT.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NFT도 막 오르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 이미 NFT 가치가 있는 것도 똥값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안정적인 NFT는 뭐냐면, 예를 들어 더마러스 펫이나 더마러스 캐릭터 NFT나 파이코인 NFT나 이런 거는 이미 이제 뒷백이 거의 이제 안정적이잖아요. 더마러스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거예요. 더마러스 펫도, 즉 더마러스 펫이 55,000원 하거든요, 현재요.
근데 더마러스 펫이 무슨 또 타이틀을 갖고 있냐면 전 세계 최초의 그 NFT화 만든 펫입니다. 게임으로 연결된 펫은 전 세계 최초로 만들었어요. 이거 타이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55,000원 가치가 나중에 얼마 될지 정말 모릅니다. 제 이 방송 보고 있으면 더마러스 펫 꼭 사셔야 됩니다. 노력해서 한번 사보시는 거하고, 앞에 캐릭터는 처음 출시했을 때가 이제 50만원 정도 출시했잖아요. 더마러스 그 캐릭터가 지금은 얼마 한다? 예, 400만원 합니다. 10배 이상 뛰었습니다. 벌써 가치를 인정받는 거죠. 아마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더 뜹니다. 나중에 한 2, 3천 정도 갈 거라고 그냥 최소 1,000만 원 이상 갈 겁니다. 더마러스 캐릭터 그것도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하시는 거 합니다. 찬성합니다. 어쨌든 그럼 NFT 설명하면 좀 제가 좀 쉽게 설명하는 편이고, 쉽게 말해서 NFT 공부를 옛날 때부터 좀 많이 했었어요. 관심도 많고. 그런데 NFT를 영상을 찍으니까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 안 봐, 누가. 우리 파이코인 내 구독자들이 안 봐. 그래가지고 안 찍었어요. NFT하고 메타버스 세상에 대해서 내가 1탄만 찍고 안 찍었잖아요. 2탄, 3탄 다 공부도 다 끝내놨는데, 워낙 그 접속률이 안 좋아가지고 이건 나중에 좀 이슈화 되면은 이야기하겠다. 나는 또 그동안 NFT 공부나 메타버스 공부나 훨씬 더 누구보다도 지지 않을 만큼 공부나 해놓자 싶었죠. 실제로 지금 NFT 가치 이거를 그냥 이 정도 내가 좀 쉽게 설명해 준 겁니다. 이거 가치 형성이 실물 경제와 연결되어 있으면 무조건 뜨는 거죠. 그 실물 경제가 탄탄하면은 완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실물 경제라 그러면 연예인으로 시킬게요. 연예인이나 예를 들어 저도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도 NFT 만들 수 있는데 초반에 그냥 제가 아무것도 없는 기반에서 만들면 가치가 없는데, 저도 우리 동호회 쪽에 만들어가지고 pi TV 동호회 만들어가지고 재단이 엄청나게 돈이 많다. 그러면서 계속 그 NFT를 밀어줄 수 있다. 그럼 가치가 올라가요. 그래도 이런 것보다는 확실한 게 좋죠. 우리 파이코인 재단에서 NFT 만든다. 이러면 대사건인 겁니다. 왜 그러냐면 파이코인은 타이틀 많이 갖고 있어요. 가장 큰 타이틀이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만든 타이틀이 핸드폰으로 최초로 무료 채굴된 타이틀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NFT 형사 NFT 만들 수 있고, 우리 파이코인 자체에서 이 코인 자체를 좀 특별한 코인을 만들자 싶어갖고 한 100개나 1000개나 한 뭐 1억 개 정도나 이게 NFT 하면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일반 파이코인보다 그 NFT 파이코인은 장난이 아니지 값이 올라갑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달러 빚을 내서라도. 그래서 NFT 시장에 대해서 좀 감을 잡고 있어야 된다. 또 왜 이야기하면 수시로 이렇게 가짜 NFT들이 많이 나올 거다. 가짜 NFT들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NFT 시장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NFT를 고르는 방법, 어떤 NFT가 좋고 어떤 NFT가 안 좋은 걸 알아내서 그렇게 추후에 또 이렇게 계속해서 가짜 NFT가 많이 나올 거다. 그러고 이런 가짜 NFT가 뭐 이렇게 자랑인 것처럼 이거 올리는 분들도 좀 문제 있다고 봅니다. 아, 파이 뭐 가짜 NFT가 나왔는데 이 가짜 NFT를 거의 사야 되는 것처럼 홍보해 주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NFT 지식도 없으면서 그 개똥값 될 거 뻔한 것들을 자기가 모르는 거죠. 올리는 사람도 아니 이 NFT가 똥값 되는 거 모르니까 그냥 올리고, 아, 파이 코인이 NFT가 나왔습니다. 근데 재단하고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돈은 될 것 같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애들 보면은 좀 공부 좀 해야 되고요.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오늘 구독자님들한테 NFT 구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추후에 수많은 NFT가 나오겠지만 거기에 대한 그 옥석을 가릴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쨌든 우리 파이코인에서 NFT 나오는 거를 노는 길을 기다려주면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사고, 그 다음 더마르스크도 구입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오늘 영상 더 길게 찍지 않고 NFT 이야기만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고요. 차후에 NFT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영상도 한번 반응 좀 찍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 NFT 좀 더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될 게 많이 있어요. 그냥 오늘은 가짜 NFT, 진짜 NFT 이야기만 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NFT 심도 있게 들어가는 건 따로 찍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세계도 시간 있으면 영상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FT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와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